엘토토 학교로 가는 길은 늘 설렙니다. 아이들의 환한 미소만으로도 큰 행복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Wow. Wow. <laughs> Wow. So exciting. Okay, you, you, you.
Me.
You, you, you. Okay. Introduce yourself.
Yes, my name is Edna.
Edna.
Bye. My name is Nicholas.
Okay.
Bye. My name is Mwangi.
Nicholas.
Bye. My name is Samantha.
Okay.
My name is Valentine.
Samantha.
Bye. My name is Ryan.
Valentine. What?
Bye. My name is Alex.
Lion. Okay.
My name is Emmanuel.
Oh.
Edna. My name is Peter Che.
<laughs> Oh.
My name is Valentine.
<laughs>
My name is Edna. My name is Alex.
Wow. Thank you, thank you. Wow. Okay. Okay. Hi. Okay, hi, hi, hi.
분명 섬기러 왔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큰 섬김을 받는 듯한 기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채워주십니다. 사랑이 부족한 제게 아이들을 통해 더 큰 사랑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사랑만으로 세상의 그 어느 것도 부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만족이 있음을 생각해 봅니다. 바람이 빠진 허름한 공으로도 정말 행복하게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면 감사의 조건은 어디서든 찾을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아무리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겠다고 마음먹으면 감사한 일들은 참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 케냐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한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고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다시 예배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모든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오직 하나님만 높일 때만이 살아가는 이유가 분명해짐을 느낍니다. 세상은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나의 눈을 가립니다. 한국으로 돌아가면 다시 이 은혜를 잊을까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 이 시간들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나를 붙드실 줄로 믿습니다.